그리고 이제 저 없을 때 루밍 치지 말아주세요. 그녀에겐 다른 사람이 있어요 이제. 13개월 구독. 뭐야?
아니야. 아직.
와. 나도 나 좋다는 사람 많거든?
노채님한테 한 말이라고.
어? 나도 나 좋다는 사람 많거든?
아, 그래? 아, 되게 좋겠다. 아, 되게 좋겠네. 하긴 원래 인기 많으니까 좋겠다. 아, 되게 좋겠다.
뭐야? 이젠 여기 우결제 시즌 시작했으니 나 그 녀석 방에서 새 코인 굴려.
최고야. 인기남 박준성 최고.
쫀순이 켜나감. 오늘 수명을 한다. 왜냐면 작년에 나와 다르거든.
쫀득.
안녕 보라야.
아, 여보세요.
그래. 잘 지냈니?
네.
뭐하고 지냈니?
저 요즘 연극이랑 뮤지컬 보러 다녀.
혼자 보러 다녀?
네. 누구랑 봐요?
아니 뭐 친구도 있을 수 있고. <laughs>
친구들 비싸다고 안 봐요. 뮤지컬.
뭐 같이 보러 가줄까?
어, 그 끝났어요.
응, 구라임. 하, 오케이. 나쁜 남자. 좀 매력 있었고. 안녕 레몬맛 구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 방송 어떻게 하다 보시게 됐어요?
원래는 너무 유튜브에서 볼 거 없다 보니까 쫀득님 그 여장,
Oh shit.
이런 남자친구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어, <laughs>
<laughs> 왜 대답을 못해! 나도 별로거든 너? 에이테! 쫀득. 안녕하세요 강울님.
아, 안녕하세요, 오빠.
나가 개새끼야. <laughs> 여보세요 채로님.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하하, 참 오늘 여자 시청자가 좀 많다랄까? 저 20명 오늘 채울 수 있을까요 저?
아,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쵸?
은근히 여신청자 많을 것 같은데. 네.
어떤 매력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약간 노래 잘 부르시는 거? 약간 그런
그 다음 3개 정도? <clears throat>
어, 뭔가 말 주변?
여보세요?
말 재밌게 하는 거랑 약간, 아, 뭔가 방송 볼 때마다 재밌어서 들어오긴 하는데, 항상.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4명. 자, 다음 사람. 이분 닉네임이 조금 여성스러우시네. 화지님 안녕하세요. 하하, 역시 백발백중.
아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하트라고 합니다.
오늘 뭐지? 나 조금 인기 많은 걸지도.
아,
<laughs> 아, 목소리 되게 좋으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노래 가왕에서 쫀득님이 불렀던 노래 잘 들었어요.
오케이, 한 곡 불러드릴게요.
아, 진짜요?
샤방샤방 아주 그냥 죽여줘. 감사합니다. 원래 이 노래 여기가 본체여가지고. 아, 앞으로도 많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휴, 이렇게 또 한 명 울리고 말았네. 쫀득. 안녕하세요, 현재율님.
오빠, 내 전화 안 받더니 딴 년이랑 놀아나고 있었던 거야?
씨발. 좆까. 아, 뭐야?
진짜 죽여줘요?
아니, 음성 메시지야! 아! 음성 녹음이었어, 씨발! 야! 좆됐다, 미안해요! 돌아와! 돌아와, 제발! 현재율님, 나와주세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네, 네. 아,
제가 음성 메시지에 릭트쇼를 당해가지고,
떠난 사람에게 구질구질해.
제가 음성 메시지에 릭트쇼를 당해가지고 갑자기 남자가 오빠 이래가지고 그분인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저도 지금 깜짝 놀래가지고.
아, 죄송해요 진짜. 제 방송을 보게 된 쫀득이의 매력 3가지. 시작.
음, 노래 잘하시고, 어, 입담 좋으시고, 제가 약간 그 병맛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그
뭐야?
빻는 그 병맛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그게 재밌어서,
저 같은 남자친구 있으면 어때요?
괜찮을 것 같아요.
하하, 정말. 하지만 제가 또 마음을 쉽게 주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중득.
쏘리.
이 스트리머가 여청자가 적은 이유. MP4.
중득.
범버나 범범범씨님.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네.
아, 편하시게 말씀하셔도 돼요. 저는 좀 잘 기다려주는 타입이라.
어, 아, 이거 처음이어가지고, 반갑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떤 게 재밌으셔서 계속 보셨나요?
그, 저, 그, 노래였던 것 같아요.
어떻게 뭐 듣고 싶으신 노래 있으신지.
쫀득 삐부님.
Oh shit.
아,
<laughs> 아, 너무, 너무 웃겨가지고, 귀엽기도 하고.
중득. 중득.
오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오늘도 안녕님.
네, 안녕하세요.
하, 오늘 20명 그냥 뚝딱 채워버리겠네 이거. 아, 참.
<laughs> 쫀득님 방송을 자주 보는 여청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제 방송 자주 보시나요?
자주 봐요.
솔직히 여성분들도 볼만하죠, 제 방송.
네, 볼만하다 생각해요.
그쵸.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안녕 세빈짱? 세빈짱 이름 예쁘네.
네.
세빈짱 본명이 빈세빈이야?
아니요.
그거. 세빈짱은 내 방송 언제부터 봤나?
네. 아, 유튜브로 처음 봐갖고.
아, 유튜브 뭐 봤어?
네.
뭐 봤어요, 세빈짱?
양아지님.
양아지?
코스프레.
그만! 거기까지. 거기까지. 리엔필드님.
아, 네네.
아, 리엔필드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나이는 비공이고, 진짜 닉네임은 꼼자만부입니다.
아, 꼼잠만부님.
아, 예, 예.
아, 목도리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추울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싸매고 있거든요.
뭔가 뿌듯하네요. <laughs> 뭔가 잘 만들진 않았는데.
아는 척 하지 말라고? 내가 이거 이분 3번 까먹어가지고 미안한데 그 정도 까먹었으면 이젠 알아야지 얘들아.
세 번자.
어? 뭐 더 점프킹 한번 해보실 생각 없으세요?
그니. 아, 점프킹이요?
예, 점프킹 재밌는 게임이거든요.
아, 제 돈, 제가 똥게임 하나 좋아하긴 하는데, 제 돈 주고 사기에는 좀 아깝더라고요. 아, 똥게임을 좋아하는데, 내 돈 주고는 좀 아까워.
아, 그 무슨 느낌인지 알지. 하지만 점프킹은 다릅니다.
쫀득.
안녕하세요, 유진님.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잠깐만.
왜요?
목이 메네요.
저 때문인가요?
아, 그건 아니고.
뭐래, 왜 또 하니?
저 그림 열심히 더 연습해서 잘 그려드릴
아, 고맙다 그래.
그냥 입말하고 싶. 그리고 왜 저는 항상 중간에 추방당하죠? 다른 사람들은 다 들어주면서?
그건 너의 컨셉이야 그게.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방송 뚜벅스랑 우결하실 때 많이 봤어가지고 유입이 됐는데 그래서
우결할 때 유입되셨구나.
네,
우결할 때 언제가 제일 재밌었어요?
미안한데 좀 그래.
둘이 노래방 가셔서
오늘 많이 역해.
상대분이 손 잡으시는데 방해하시려고 손 잡으실 때 <laughs> 어, 이게 아닌가?
아, 그거. 그쵸.
어, 죄송해요.
재밌었죠? 어째서 나 눈물이,
이게 아닌가?
나 왜 눈물이 나지 갑자기? 저 같은 남자친구 있으면 어떠실 것 같아요?
아, 진짜.
뭐, 들어?
나도 혹시 악성이니?
말 잘하고 목소리 좋고.
요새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쫀득.
잡루, 안녕하세요.
아, 씨발, 존나 똑같네.
아, 잡두를 하면 제가 대명사 아닌가요? 저번에 성대모사 빼빼로 데이 때 타간 사람이거든요.
와. 아, 그래, 존나 똑같네, 씨. 그때 걔구나.
아, 감사합니다.
영어도 잘해요?
Hello, my name is Quattro. I'm from San Francisco.
오!
이거밖에 못하겠어요. 죄송합니다. 영어에는 재능이 없었네. 아, 개 같은 거.
<laughs> 아니, 씨발. 존나 똑같네. 아, 그럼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반가워요.
아, 그래. 그래, 들어가.
예, 수고하세요.
야.